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라우드 바우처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tool들 중에 괜찮은 서비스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시장조사업체 글로벌 인포메이션에 따르면 협업 tool의 작년 시장 규모가 무려 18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30년까지 성장률이 무려 17% 정도 된다고 한 아주 큰 시장이죠. 이 중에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업무를 자동해 줄 수 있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의 스마트빌이라는 서비스를 오늘 간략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스마트빌 시스템은 우리나라에서 400만 정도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넘버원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빌 시스템은 계산서를 발행하고 또 국세청에 이관하고 또는 매입 계산서를 처리하는 기본적인 기능들은 당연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분실이나 훼손을 방지하기 위한 블록체인 기술이 반영되어 있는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 서비스입니다. 수익 세금 계산서 발행 비용의 90%를 절감할 수 있는 스마트빌 서비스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계산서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뭔가 계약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고객관리와 영업관리가 대단히 중요한데 이런 업무를 자동화해 주는 것이 바로 CRM입니다. 저희 세일즈인사이트 CRM이 영업팀을 위한 협업 부분을 자동화해 줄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무료체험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